고추대도 이제는 뽑아내고 다음 작물을 심어야겠지요. 고추대를 뽑아낸 자리를 조금만 다듬어 줍니다. 비닐 멀칭이 되어 있다면 걷어내시고요. 저는 비닐 멀칭 대신 낙엽 멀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낙엽을 걷어내고 두둑 표면을 고르게 해주려고 합니다. 땅은 파지 않을 거고요. 퇴비와 비료도 추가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고추를 키우면서 토양에 뿌린 양분만으로도 월동 작물들은 키울 수가 있습니다. 땅을 파지도 않고 멋진 두둑 두 개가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한 고랑은 보리를 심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제가 중국 여행 가기 전에 화분에 뿌려둔 씨앗이 발아해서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너무 싱싱하고 이쁘지요? 이곳에는 퇴비, 비료 아무것도 넣지 않고 씨앗만 파종했답니다. 그래도 건강미가 넘쳐 보이지요?